아, 안녕하세요. 외동아들 김승기입니다. 오늘은 별로 한 일이 없어요. 오늘은 조금 이제 쉬어가는 날스럽게 해서 미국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정통 미국 식당으로 가서 빨간색 소파와 약간 비닐우 같은 걸로 된 소파 있죠? 꼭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팬케이크 먹고 그런 거를 여기 사람들이 이제 diner라고 부릅니다. Diner. Diner에 가서 저녁을 때려볼게요. 낭만 있게. 아, 여기서 Pinecrest Diner open twenty-four hour. 아주 상당히 미국스러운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디너. 음, 제가 뭘 시켰냐면은 wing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엄청 배고프지 않기 때문에 wing하고 아주 미국스러운 버드와이저하고 치킨 wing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 역시 미국이라 그런지. 그러면 맛있게 자셔보겠습니다. 아, 좀 매우면서 새콤하면서 좀 쉬어요. Thank you. 아, 상당히 맛있게 자셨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식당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이십사 시간 순댓국집. Wing은 좀 맛있긴 한데 너무 맵고 짜요. 자, 이제 밥을 맛있게 자셨으니까 또 운동을 해야죠. 아주 가파른 언덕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보고 싶어 했던 노을 view가 있어서 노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집이, 집이 비스듬하게 세워져 있죠? 중력을 거스르는 어떤 그런 집이다. 다 왔다 이제. 아, 정확히 제가 원한 view인가 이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한 칸 더 가야 돼. 씨. 다 온 줄 알았네. 여기 사는 사람들은 건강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아니, 이거 웬만한 산보다 힘드네. 여긴 맞겠지? 여긴 맞을 거야. 여기가 샌프란시스코의 꼭대기니까. 아, 맞네. 아, 정확해. 아주 좋아. 제가 오고 싶어 했던 그런 place입니다. 왜 오고 싶어 했는지는 좀 이따가 케이블카가 지나가야 알 수 있어요. 어디서 찍어야 잘 나왔다고 소문이 날까? 어떤 place냐면, 자, 저기 이제 베이브리지가 내려다 보이면서 바다도 내려다 보이면서 이 샌프란시스코의 언덕길도 내려다 보이면서 모든 게 완벽한 그런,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어요. 케이블카도 있으면서. 아, 좋아. 올라온 보람이 있다. 여기보다 언덕은 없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자, 잘 보세요. 제가 원한 그림이에요. 여기가 원한 그림인데 이거를 길 한가운데서 제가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계속 횡단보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야 됩니다. 좀 곤란한 장소네요. 제가 지금 얼-, 얼마나 올라왔냐면 저 밑에서부터 지금 올라온 거예요, 지금. 아휴, 케이블카가 와야 이게 그림이 나오는데. 잘 찍었는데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 작품이 나오지 않았어요. 일단 노을이 애매해요. 뭔가 이렇게 약간 노을이 좀 이렇게 불그스름해야 되는데 푸르스름하다. 일 퍼센트 정도 모질란 낭만이다. 그래도 아, 그래도 낭만이다. 어, 그래도 뭐 좋은 운동이었다. 운동 잘했다. 여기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 횡단보도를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렇게 하나의 어, 작품을 얻, 얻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음, 얼른 들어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야겠습니다. 아, 여기 제가 이렇게 이상하게 걷는 게 일부러 이렇게 걷는 게 아니고 여긴 또 아주 가파른 경사기 때문에 이렇게 걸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사에서는 마구잡이로 걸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구잡이로 걷는 이유는 제가 이 고프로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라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마구잡이로 흔들어도 과연 얼마나 덜 흔들릴지 아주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쉬엄쉬엄 쉬어가는, 그렇지만 또 한, 한 일은 나름 꽤 있는, 아 별로 없나? 한 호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뭔가 동네가 조금 더 널찍널찍하고 좀 더 캘리포니아스러운 그런 동네가 아닌가. 캘리포니아스러운 도시라 함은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다 라는 걸 의미하죠. 자, 걸어다니는 사람은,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니? 에이씨. 그래, 샌프란시스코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쭉 타고 내려왔어요. 기차를 타고. 사실 여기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막 가, 왔어요, 그냥. 어, 예. 비행기가 멋있게 날아가네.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셉센터입니다. 셉센터라고 있는 게 맞, 맞는지 쌉센터라고 있는지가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이스하키까지는 계획이 없었는데 뭐 아이스하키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으니까 앞으로도 볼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동부에서 열리는 아이스하키 경기들은 인기가 많은가 봐요. 거기는 좀 비싸더라고요. 막 몇십만 원씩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단돈 이만 원에 볼 수 있다고 하길래 <laughs> 어. 근데 이거 일곱 시 반부터 경기인데 다섯 시 반이네. 뭐 이 주변에 할 일이 뭐 있겠죠. 아, 여기는 또 내가 좋아하는 야자수가 있네. 저기 가늘고 긴 야자수. 어, 야자수나 보다가 가야겠다. 아니, 오늘 경기 날인데 경기장이 상당히 휑하네요. 아, 이렇게 셉센터, 쌉센터? 사람들이 벌써 들어가는 거 보니까 뭐 오늘 경기가 있는 건 맞네요. 아, 오늘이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오는 날인 것 같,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동네 진짜 아무것도 없구나.
이 야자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야자수입니다. 엄청 높은데 끝에만 살짝씩 있는 거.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음, 멋있어. 근데 문제가 하나 발생한 게 이 가방을 못 들고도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가방이 너무 크세요. 이 카메라는 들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카메라 못 들고 가면 온 이유가 없는데? 어, 나는 무슨 유령 게임 보러 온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또 엄청 뭐가 많아요. 버거도 팔고 치킨도 팔고. 제가 필요한 거는 일단 맥주. 어우, 이야, 씨, 고소공포증 걸리겠다. 아, 명당이네 여기. 어, 사람들이 맥주하고 막 먹을 거를 막 한 무더기씩 사오는 걸 보니 저도 더 이상 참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나초가 있네. 나초 먹어야겠다. 아주 맛있어 보이는 나초가 나왔습니다. 이 나초랑 할라피뇨랑 치즈랑 이렇게. 아, 이제 뭐 경기 시작 전에 몸을 푸는 것 같아요. 자, 파란 팀이 이제 여기 산호세 팀이에요. 산호세 샤크스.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이 할라피뇨를 딱 올려가지고. 근데 선수들이 왜 이렇게 많아? 제가 아이스하키 뭐 룰이나 경기 시간이나 일절 모릅니다. 음, 뭐 하나 봐요 이제. 아, 뭐 요란하네 등장이. 상어 입에서 나오네 선수들이. <laughs> 경기 시작하기도 전에 나초의 반을 없애버렸어요.
With the world in a united call for peace and for the autonomy of the Ukrainian.
응원하는 분위기네?
And bright stars through the perilous fight, o'er the ramparts we watched.
재밌겠네 저거? 몸싸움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도 오늘만큼은 이 산호세 일원이 돼가지고 한번 응원을 해볼게요.
Yards at S A P Center, ask you not to leave or return to your
눈이 아파요. 공이 너무 작아가지고 공을 따라가려다 보니까 골 먹혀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아, 화가 많이 났습니다. <laughs> 지금 열일곱 번을 쐈는데 한 골도 못 넣었어? 하나 내기가 엄청 힘든 거였네요. 일단은 저 골키퍼가, 골키퍼라 그러나? 너무 그 완전 무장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들어 누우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왔다 왔다 왔다! 가! 가야지 가야지. 쏴 쏴! 또 가야겠다.